예, 안녕하세요. 예, 오월 칠일 어, 미장이 올랐네요. 예, 오늘 장도 좋을 겁니다. 자, 반등장이 나오고 있는데 오, 자, 오늘은 농사 종목 어, 몇 종목을 좀 뿌려 드릴게요. 자, 농사 종목이니까 소액으로 어, 씨 뿌리십에 분할, 분할 매수. 음. 자, 첫 번째 디알텍. 자, 디알텍은 이제 추세 끝자락에 다 와갖고 있, 와가 있습니다. 어, 디엠제트 평화공원 테마로서 월봉 대량거래 있죠. 어, 요거 믿고 요 라인 때는 그냥 음, 씨 뿌리세요. 그냥 분할, 분할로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 바닥권이잖아요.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은데, 계획적으로 싸게 어, 분할 매수 하면은 음, 요 라인 때에서는 어, 분할 매수해서 들고 갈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음, 코아스. 자, 코아스. 코아스도 남북 경협 디엠제트 테마죠. 어, 이번 달 말쯤에 한미 정상회담 있습니다. 예, 남북 경협 한번 봐야 돼요. 자, 코아스는 월봉에서 월봉 이십 선을 여러 번 찍고 있죠. 네, 이러다가 일 파 나온다고 했죠. 그러면 바닥권이니까 음, 여기 요 라인 때, 저, 저 같은 경우는 요 라인 때 보초 분할, 분할 매수해서 홀딩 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음, 아이티센. 자, 아이티센은 이제 월봉 보시면 대량거래 매집형 보이시죠? 요거 믿고 요 밑에서 그냥 음, 분할 매수 하면 됩니다. 어, 세력은 주가를 어, 이렇게 갖고 놀 거예요. 여기서 이렇게 상승 추세선, 대추세선 딱 그으면 주가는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할 겁니다. 음, 이러다가 치는 거예요. 추세 끝자락에서. 그러니까 싸게 요 라인 때 있죠? 어, 요 라인 때만 분할 매수 하면 됩니다. 막 올라갈 때 쫓아가면 안 되고요. 항상 장대 양봉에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 안 주면 말고 그런 마음으로 그냥 싸게 쌀 때 보조 분할해서 기다리세요. 그냥 그게 가장 편하게 하는 매매법입니다. 어, 추격 매수는 범죄행위 아셨죠? 자, 동원수산. 동원수산은 월봉에 대량거래 있죠? 요거 믿고 이 라인 때 그냥 씨 뿌려요. 그냥 뭐 기다리면 가니까. 저 같으면은 그냥 여기 이런데 살, 살살 모아갈 것 같습니다. 자, 아이앤씨. 아이앤씨.
아이엔씨도 월봉 대량거래 있죠. 요거 믿고, 어, 이건 이렇게 될 건데 가다가 칠 건데, 음, 요런 라인 있죠. 여기 싸게 바닥권에서 난쟁이 캔들 쌀 때 사세요. 이십일선에서 어, 분할매수 계획적으로 하면은 어, 버티면 먹게 돼 있습니다. 자, 뉴보텍. 뉴보텍도 이재명 관련주인데, 자, 자, 추세선 끝자락 그걸, 그으시라고 했죠. 이렇게 그으시면, 자, 추세 끝자락 거의 나왔습니다. 여기서 음, 분할매수 하면 돼요. 이제 이런데 항상 급등할 때 쫓아가지 마세요. 그 추격 매수는 범죄행위. 어, 우리는 싸게 바닥에서 산다. 계획적으로 분할 매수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런데 분할 매수해서 홀딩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몇 가지 농사 종목 어, 소개해 드렸습니다. 자, 안전한 매매, 자, 성공 투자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